재개발 재건축 투자 전략은 과연 무엇일까? 이제 재개발 재건축 투자 시 옥석을 가려야 한다. 가장 중요한 건 분담금 납부 능력이라고 할 수 있다. 앞으로 부동산 시장에는 분담금 상승으로 신축과 구축의 가격 격차가 더욱 커질 예정이다. 급등하는 분담금이 구축과 신축의 격차를 더욱 키우고 있다. 정비사업의 옥석을 가릴 때 사업성, 입지, 분담금 납부 능력 셋 중 하나라도 갖췄는지 살펴봐야 한다. 대구는 재건축 사업에서 분담금 납부 능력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수성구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 과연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지역이 있을까? 삼억 집에 살고 있는데 재개발이나 재건축으로 분담금이 삼억이 들어가면 사업을 할 수가 없다. 앞으로의 재개발, 재건축 투자 전략은 분담금 납부 능력이 있는 곳에 투자해야 할 것이다.